심신상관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? 심신상관. 의학용어로 말할 수 있는데 1866년 프랑스의 생리학자 베르나드가 그 기초를 확립했어요. 쉽게 말하면 어렵지가 않아요. 심신상관. 그러니까 몸과 마음이 상관돼 있다. 마음과 어떤 몸이, 육체가 연결돼 있다. 일반적으로 우리 몸은 건강을 유지하려는 쪽으로 힘이 훨씬 더 셉니다. 그걸 뭐라 그러냐? 항상성이라고 말하죠. 근데 이 항상성이 깨뜨려지는 순간이 있어요. 이게 언제 깨뜨려지냐? 마음에 막 짜증이 생기는 거예요. 불평이 생기는 거예요. 원망이 생겨요. 그러면 이 항상성, 이 마음의 균형을 깨뜨려지는 그런 요인이 되어져서 이 문제가 생기기 시작, 한마디로 감사를 잃어버리면 균형을 유지하지 못하고 질병에도 걸리게 되어진다, 그 말이에요. 그러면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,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뭐냐? 이 마음의 균형을 잘 유지할, 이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뭐냐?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.
아멘.